우주선 밖에서 우주인이 밀폐되고 단열된 우주복을 입고 활동할 때 우주복 내부는 체온으로 온도가 올라가고 우주인이 내뿜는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중력이 없는 환경에서 이 문제는 아주 심각합니다. 땀과 같은 물방울이 아래로 흐르지 않고 공중에 둥둥 떠다니지만 손으로 훔쳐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공기와 찬 공기가 자연스럽게 순환되면서 섞이는 지구와 달리 미소중력 상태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온도가 다른 공기의 경계선엔 수증기가 응결돼 물방울로 변하게 됩니다. 이는 우주인이 임무를 수행하는 데 큰 장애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주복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를 제거하는 장치, 내부 온도를 조절하는 에어컨을 갖추고 있는 것은 물론 피부에 닿는 쪽에 온도를 낮추는 기능을 가진 중요한 섬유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주인들은 사람의 몸에서 발생하는 열로 인해 우주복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기 위해 냉각수가 흐르는 속옷을 입습니다. 우주인의 피부라고 할 수 있는 속옷의 섬유층은 두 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신축성이 있는 합성 섬유로 만들어지는데, 여기에는 냉각수가 흐르는 국수 가닥과 같이 생긴 플라스틱 튜브가 있어서 우주 비행사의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을 합니다. 우주에서는 체온으로 인해 발생하는 열도 원활한 임무 수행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를 제어하기 위해 냉각수가 흐르는 섬유층은 꼭 필요합니다.